혹시 여러분 칠십 세가 되면 이제 늙었으니 집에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나이가 들면 몸이 약해지는 건 당연하다고 체념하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최신 연구에 따르면 구십 세가 되어도 근육을 키울 수 있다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칠십 세는 아직 젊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이 마라톤을 뛰고 등산을 하고 새로운 취미를 배우며 활기차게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어떤 분들은 칠십 세가 되어도 이십 대처럼 생기발랄하게 사시는데 또 어떤 분들은 집 안에만 계시면서 몸도 마음도 점점 약해지실까요? 그 차이가 뭘까요? 바로 오늘 제가 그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인생 백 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칠십 세는 이제 겨우 인생의 중반을 조금 넘긴 나이일 뿐입니다. 평균 수명이 계속 늘어나는 요즘 칠십 세부터 어떻게 사느냐가 앞으로 남은 삼십 년, 아니 사십 년의 삶의 질을 완전히 좌우합니다. 긍정적으로 생활하는 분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의 차이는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오늘날의 칠십 대는 과거 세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젊고 건강합니다. 옛날 기준으로 칠십 세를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칠십 세 이후에도 건강하고 활기차게 사는 분들의 공통점과 여러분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칠십 세 이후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칠십 세가 되면 일을 그만두시고 퇴직 생활에도 익숙해지면서 예전 직장 동료들과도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집에만 계시게 되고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 텔레비전만 보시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제 일흔 살이니까 이 정도면 됐지. 나이 든 사람은 원래 집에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줄어들고 관절도 예전만큼 유연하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움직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기름을 치지 않아 녹슬어버린 기계처럼 우리 몸도 점점 굳어져 버립니다. 근육이 계속 빠지면 넘어져서 골절될 위험도 높아지고 무릎이나 허리 통증도 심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근육은 얼마든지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나이를 먹었으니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을 거야. 운동해봤자 의미 없어. 이렇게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놀랍게도 연구 결과를 보면 구십 세가 되어도 운동을 하면 근력이 향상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칠십 세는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칠십 세부터 몸을 바꾸는 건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침 라디오 체조를 하셔도 좋고 태극권이나 게이트볼도 좋습니다. 걷기 운동, 댄스 교실, 수영, 골프 등 어르신들을 위한 운동 프로그램도 많이 있습니다. 슈퍼마켓 갈 때 차 대신 걸어가시거나 집에서 간단한 스쿼트 운동을 하셔도 됩니다. 운동 강도는 다르지만 몸을 움직이는 방법은 정말 많습니다. 일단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것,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칠십 세라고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게 젊음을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물론 다치시면 안 되니까 무리는 절대 금물입니다. 하지만 예전보다 무거운 것을 들 수 있게 되거나 횟수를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등 눈에 보이는 변화를 느끼는 건 나이와 상관없이 정말 즐거운 일입니다. 그리고 운동은 치매 예방 효과도 있다는 게 수많은 연구로 증명되었습니다. 몸에 자극이 없는 생활은 뇌의 노화도 빨라지게 만듭니다. 칠십 세에 집에서 가만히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몸에 자극을 주세요. 이상적으로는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운동하시고 하루에 육천 보 이상 걸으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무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조금이라도 시작하는 겁니다. 하루 오 분 산책도 충분합니다. 자기 페이스에 맞춰 즐겁게 운동 습관을 들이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칠십 세 이후 젊음을 지키기 위해 꼭 실천하셔야 할 두 번째는 바로 햇빛을 쬐는 것입니다. 햇빛을 쬐다니 뭔가 원시적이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것도 사실 정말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운동이 심장 기능과 근육의 노화를 막는 방법이라면 햇빛을 쬐는 건 뼈의 노화를 막는 방법입니다. 사람의 몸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뼈가 약해집니다. 칠십 세가 되면 골다공증이라는 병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뼈가 약해지는 병이죠. 그래서 칠십 세 정도부터는 자신의 뼈 상태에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뼈의 노화를 막기 위해 필요한 게 바로 햇빛입니다.
햇빛과 뼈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햇빛 속 자외선을 쬐면 우리 피부에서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비타민 D는 다른 비타민들과 달리 음식으로만 섭취하기 어렵고 햇빛을 통해 우리 몸에서 직접 만들어집니다. 이게 비타민 D의 특별한 점입니다. 그리고 이 비타민 D는 장에서 칼슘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걸 도와줍니다. 결과적으로 햇빛을 쬐는 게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칠십 세가 되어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는 생활을 하시면 햇빛을 쬐 기회를 놓치게 되고 이런 날들이 쌓이면서 점점 골다공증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도 칠십 세 이후에는 꼭 밖으로 나가셔야 합니다. 만약 밖에서 걷기 운동을 하신다면 그때 햇빛을 쬐시면 되고 헬스장이나 수영장 같은 실내에서 운동하신다면 따로 밖에서 산책하는 시간을 만드시거나 베란다나 마당에서 일광욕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너무 오래 쬐 필요는 없고 하루 십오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햇빛을 쬐면 기분도 좋아지고 정말 상쾌합니다. 꼭 매일의 습관으로 만드세요. 자, 여기까지 칠십 세 이후 노화를 막기 위해 운동과 일광욕으로 근육과 뼈를 젊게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이 근육과 뼈의 기반이 되는 것, 그렇습니다. 바로 음식입니다. 우리 몸은 당연히 음식에서 얻는 영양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칠십 세가 지나면 최근 기름진 음식을 못 먹겠어, 딱딱한 걸 씹기 힘들어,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서 치아 상태나 소화 능력이 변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어느 정도 식사가 달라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몸을 만드는 음식이 점점 편식으로 기울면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져서 노화로 이어질 수 있으니 대책이 필요합니다. 그럼 칠십 세 이후에도 건강하게 지내기 위한 올바른 식사를 하려면 무엇부터 신경 써야 할까요? 바로 치아입니다. 여러분은 팔천이십 운동을 아시나요? 이건 보건복지부와 치과의사회에서 권장하는 운동으로 팔십 세가 되어도 자기 치아 스무 개 이상을 유지하자는 캠페인입니다. 왜 스무 개일까요? 치아가 스무 개 이상 있으면 딱딱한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식생활에 거의 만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무 개 이상, 가능한 한 많은 자기 치아를 남기기 위해 정기적인 치과 검진과 스케일링, 양치질을 꼼꼼히 하세요.
그리고 치아 상태가 나빠진 분들도 요즘은 치료 기술이 좋아졌으니 치아가 안 좋은 상태로 방치하지 마세요. 딱딱한 걸 씹을 수 없는 상태로 계속 생활하면 자신도 모르게 식생활이 편식으로 기울고 잘 씹지 않고 먹으면 위장에도 부담이 됩니다. 이상적인 올바른 식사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치아 컨디션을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식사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사 내용은 말하자면 끝이 없는데요. 특히 시니어 분들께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면 하는 게 아침 식사입니다. 여러분은 아침을 제대로 드시고 계신가요? 사실 아침을 안 먹으면 당뇨병이나 비만 위험이 높아지고 수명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침은 꼭 드셔야 합니다. 그런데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한데 칠십 세가 넘으면 특히 신경 써야 할 게 바로 단백질입니다. 아침은 하루 중 가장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자는 동안 우리 근육은 분해 모드로 들어가 근육이 분해됩니다. 만약 아침을 안 먹거나 먹어도 단백질이 부족하면 시니어의 근육에 스위치가 켜지지 않아 자는 동안의 상태 그대로 근육 분해가 계속됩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단백질을 섭취해서 스위치를 전환하고 근육이 분해되지 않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실제로 일본 고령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근육량을 잘 유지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아침 식사의 단백질, 줄여서 아단이라고도 하는데요. 칠십 세가 지나서도 튼튼한 몸으로 지내기 위해 이 아단은 꼭 의식하셔야 합니다. 시니어 식사는 단백질이 부족해지기 쉬우니 식사 전체적으로 단백질에 신경 써주세요. 예를 들어 단백질이 풍부한 생선이나 고기가 딱딱해서 먹기 힘드신 분들은 부드럽게 조리하세요. 고기는 얇게 썰어 푹 삶거나 다져서 요리에 쓰시고 생선은 조림이나 찜 같은 부드러운 조리법을 선택하세요. 아침 식사로 단백질을 섭취하려면 생선구이, 납두, 삶은 계란, 치즈, 요거트, 고등어 조림이나 참치 통조림을 활용하세요. 아침부터 소고기나 돼지고기는 좀 부담스럽죠. 레시피로는 참치 치즈 토스트, 납두와 온천 계란으로 밥을 드시거나 닭고기 소보로 덮밥도 좋습니다. 즐겁게 아침 단백질을 늘려가세요. 그리고 뼈를 만드는 칼슘도 당연히 중요하고 각자의 생활습관병이나 질병에 맞는 식사 대책도 필요합니다. 세세한 주제별 이야기는 다른 건강 정보도 참고하시면 좋을 텐데요. 어쨌든 큰 원칙으로 중요한 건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겁니다.
주식, 주찬, 부찬을 갖춰서 다양한 식품에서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 이게 건강한 식생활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매 끼니마다 완벽할 필요는 없으니 가능한 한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기 위해 자기만의 식사 스타일을 만들어 가세요. 자, 여기까지 몸을 움직이고 집 밖으로 나가고 햇빛을 쬐고 치아를 관리하고 아침에 단백질을 섭취하는 등 여러 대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칠십 세 이후 노화를 막는 방법, 아직 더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뒷부분도 끝까지 보시고 자신의 생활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세요. 자, 칠십 세 이후 노화를 막기 위해 꼭 해야 할 것, 네 번째로 소개할 내용은 신경 쓰이는 것을 그대로 방치하지 말라는 겁니다. 단순한 얘기 같지만 의외로 실제로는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칠십 세가 되면 칠십 년 동안 사용해온 자기 몸이니까 당연히 어느 정도 노화된 부분도 있고 예전과 다른 몸의 불편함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편함을 이제 일흔 살이니까 어쩔 수 없지, 그냥 자연스럽게 두는 게 나아, 이렇게 방치하면 마치 도미노처럼 노화가 가속화될 수도 있습니다. 도미노라고 해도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으니 실제로 칠십 세 이후 생기기 쉬운 구체적인 증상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알기 쉬운 게 오감의 쇠퇴입니다. 식생활이 편식으로 기울거나 식사량이 줄어서 아연 같은 미네랄 성분이 부족하면 미각 이상이 생길 수도 있고, 무엇보다 칠십 세부터 늘어나는 게 시력과 청력의 쇠퇴입니다. 하지만 이런 오감의 쇠퇴를 단순한 노화 현상, 자연현상으로 그냥 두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시력 쇠퇴를 방치하면 일상생활에서 넘어질 위험이 높아져서 넘어져 다리뼈가 부러지고 시력 쇠퇴 자체가 휠체어나 누워만 지내는 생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청력 쇠퇴를 방치하면 대화에 지장이 생겨 주변 친구나 자녀, 손주 같은 가족과 소통이 안 되고 집에 틀어박히게 되는 사회적 고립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감에서 받는 자극이 줄어들면 뇌 자극도 줄어들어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 데이터에서 난청이 치매 위험을 높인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쇠퇴한 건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잖아요. 그럼 생각해봤자 소용없지 않나요? 차라리 자연스럽게 두고 싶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원인에 따라서는 방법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검사해봐야 알 수 있고 반대로 원인에 따라서는 증상이 극적으로 개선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력 얘기를 하자면 칠십 대 남성이 시력이 점점 떨어지는 걸 느끼면서도 방치했다가 용기 내서 안과를 방문했더니 검사에서 초기 백내장이 발견되어 조기 수술로 시력이 확 좋아지고 일상생활이 편해진 경우가 있습니다. 또 귀가 안 들리는 영향으로 원래 사교적이었던 칠십 대 여성이 점점 외출 횟수가 줄고 집에만 계시게 됐는데 걱정한 가족이 이비인후과에 데려갔더니 의사가 보청기를 권했습니다. 보청기를 사용하니 대화도 부드러워지고 자신감을 되찾아 예전처럼 활발하게 친구들과 외출하게 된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이 탓이라며 아무것도 안 하고 방치하는지 아니면 빨리 병원에 상담하는지가 칠십 세에서 노화를 막는 큰 갈림길이 됩니다. 원인에 따라서는 치료나 대책으로 훨씬 밝고 즐거운 생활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으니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상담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또 오감 얘기만이 아닙니다. 다른 예를 들면 무릎 통증이 있습니다. 무릎 통증은 칠십 대부터 정말 흔하게 생기는 건데 무릎 통증을 방치하면 걷는 양이 줄어들고 운동량이 감소해서 체중도 늘어나 무릎에 더 부담이 가는 악순환이 생기거나 다리 근육이 빠져서 돌봄이 필요한 시기가 앞당겨질 수도 있습니다. 칠십 세가 지나면 예를 들어 무릎 연골이 닳아서 생기는 병인 퇴행성, 무릎 관절염 같은 병에 걸리기 쉬워져 무릎 통증도 생기기 쉬운데 이 경우 생활 지도나 주사, 치료, 수술 등으로 크게 개선되어 자기 발로 자유롭게 걷는 기간을 훨씬 늘릴 수도 있습니다. 조기 상담이 중요합니다. 허리나 어깨 통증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칠십 세가 지나면 밤에 화장실이 자주 가고 싶어지는 야간 빈뇨도 생기기 쉽습니다. 고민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야간 빈뇨는 사실 의외로 사망 위험 자체를 높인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만성적으로 수면을 방해하는 게 원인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야간 빈뇨도 특히 남성의 경우 요도 주변 전립선이 커지는 전립선 비대가 원인으로 빈뇨가 생길 수도 있고 여성의 경우도 과민성 방광이라는 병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병들도 약 등으로 조절해서 푹 잘 수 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각각 스스로 할 수 있는 대책 같은 세부적인 건 다른 건강정보 영상도 보시면서 여러 가지 시도해 보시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 영상에서 기억하셨으면 하는 건 신경 쓰이는 증상이 그래도 개선되지 않는다면 나이 탓이라고 혼자 단정 짓고 참거나 방치하지 마세요. 어떻게든 버티면서 일상을 보낼 수 있는 정도의 증상을 여러분이 가장 참고 넘어가기 쉬운데 그 행동이 노화를 앞당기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증상이 개선되지 않으면 칠십 세 이후 노화를 막기 위해 중요한 건 빨리 진행되기 전에 의사에게 상담하는 것이라는 사실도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자, 칠십 세 이후 노화를 막기 위해 꼭 해야 할 것. 다음으로 소개할 건 커뮤니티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한 달에 한 번 이상 정기적으로 모이는 커뮤니티가 몇 개나 있으신가요? 이 질문을 받고 생각해보니 하나도 없네 하시는 분들은 이 얘기도 꼭 들어주세요. 앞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칠십 세라는 나이는 정년퇴직 등을 마치고 점점 의식하지 않으면 사회와의 연결이 하나씩 끊어지게 됩니다. 마치 실이 끊어지듯이 자신도 모르게 멀어져 갑니다. 하지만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사회적인 존재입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사회와의 연결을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앞서 소개한 사회적 고립이라는 상태는 치매 위험을 높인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사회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 뇌 노화를 막는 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놔두면 점점 끊어져가는 사회와의 연결을 다시 모으는 것도 좋고 새롭게 사회와 연결하는 것도 훌륭한 행동인데 여기서 걸림돌이 되는 게 칠십 세가 되어서 스스로 연락하기도 그렇고 칠십 세에 새로운 걸 시작하기도 그렇다는 나이 숫자만 보는 옛날식 고정관념입니다. 하지만 그건 정말 아까운 일이고 큰 착각입니다. 몇 번이고 말씀드리지만 요즘 시대 칠십 세의 인생은 아직도 이제부터입니다. 지금까지의 칠십이라는 숫자의 고정관념은 잊으세요. 그렇지 않아도 새로운 걸 시작하는 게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를 들어 지금까지 일만 하다가 드디어 한숨 돌렸거나 육아에 쫓기다가 드디어 독립했다. 이런 분들에게는 지금부터의 인생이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걸 시작할 절호의 타이밍입니다. 골프, 헬스, 수영, 와인, 게이트볼, 수예, 원예, 요가, 영어, 주식, 여행, 컴퓨터, 노래방 등등 정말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해서 그 기술이 늘어가고 성장하는 즐거움은 나이와 상관없이 변함없을 겁니다. 또 커뮤니티라고 해서 대단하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한 번 가족이나 친구와 맛있는 것 먹으러 가는 약속을 정기적으로 만드는 것처럼 시작할 수 있는 것부터 하시면 됩니다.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정기적으로 사람들과 모이는 기회를 만들어서 즐기세요. 맛있는 식사를 하면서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모임에 정기적으로 참여하면 마음도 몸도 윤택해집니다.
또 요즘 시대에는 인터넷으로도 시니어용 에스엔에스도 있고 유튜브 댓글로도 공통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으니까 꼭 활용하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인터넷으로도 사회적 연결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좋으니 새로운 것에 도전해서 여러 연결을 만들고 다양한 교류를 하는 게 노화를 막는 데 효과적이라는 걸 기억해 두세요. 또 건강검진이나 암검진은 대체로 받는 걸 그만두는 기준이 칠십오 세로 되어 있는데 그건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얘기입니다. 오늘 소개한 것처럼 칠십 세부터 노화를 막는 습관을 제대로 하면서 젊게 생활하시는 분들은 칠십오 세가 넘어서도 정기적인 몸 관리 차원에서 건강검진이나 종합검진을 받는 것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어쨌든 전하고 싶은 건 여러분의 옛날 이미지 이상으로 지금의 칠십 대는 여러 가지에 도전할 수 있다는 것, 그 이전의 나이는 그저 숫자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기 마음을 긍정적이고 포지티브한 상태로 유지해서 호기심을 잃지 않고 지금의 날들을 즐기며 사는 겁니다. 나이 같은 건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으니 자기답게 지금 무엇을 하고 싶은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도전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런 걸 앞으로 시작하고 싶다거나 이런 습관을 해서 정말 인생이 행복해졌다, 이런 여러분의 경험담이 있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실제 경험이 정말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칠십 세 이후 노화를 막는 방법들 잊어버리신 분도 계실 텐데 몇 번이고 반복해서 보시고 복습하세요. 그리고 영상만 보지 마시고 실제 생활에서 활용해 보세요. 그래서 심신 모두 언제까지나 건강하고 편안하게 지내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관리 노하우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